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참으로 흥미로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나라 방위산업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웃나라 일본에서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내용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은 잘 모르지만 우리 세대는 기억하시죠? 1960년대, 70년대만 해도 우리나라는 변변한 무기 하나 제대로 만들지 못했던 시절이었습니다. 총 한 자루도 외국에서 사와야 했고 전차 같은 중장비는 꿈도 꾸지 못했던 그런 시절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가 만든 전차를 유럽의 선진국들이 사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폴란드라는 나라에서 우리 전차를 수백 대나 구매하기로 했다는 소식 뉴스에서 보셨을 겁니다. 참으로 격세지감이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그 다음 이야기입니다. 현재 우리가 만들고 있는 K2 흑표 전차도 대단한 물건이지만 벌써 그 다음 세대 전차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름하여 K3 전차. 아직 정식 명칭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K3 전차가 어떤 물건이냐 하면 한마디로 공상과학 영화에나 나올 법한 미래형 전차입니다. 수소로 움직이고 인공지능 두뇌를 가지고 있으며 적의 레이더에도 잘 잡히지 않는 스텔스 기능까지 갖췄다고 합니다. 일본의 한 인터넷 게시판에 이 소식이 올라왔는데 일본 사람들도 상당히 놀라워하더군요. 한국이 이런 기술까지 개발하고 있구나 하는 반응들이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뿌듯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현대로템이라는 회사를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기차도 만들고 지하철도 만드는 그 회사 말입니다. 바로 그 회사가 이 K3 전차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모기업인 현대자동차의 기술력까지 합쳐서 만들고 있다고 하니 기대가 큽니다. 오늘은 이 K3 전차가 도대체 어떤 물건인지, 왜 일본 사람들까지 관심을 보이는지, 그리고 우리나라 방위산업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를 차근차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우리나라 방위산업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잠깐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역사를 알아야 현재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 1970년대 박정희 대통령 시절 우리나라는 자주국방이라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당시 미국이 주한미군을 줄이겠다고 하자 이제는 우리 스스로를 지킬 무기를 만들어야겠다고 결심한 것이죠. 그때부터 시작된 방위산업이 지금 이렇게 꽃을 피운 것입니다. 처음에는 정말 기초적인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M16 소총을 면허 생산하는 것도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다가 K1 전차를 만들고 K2 전차까지 만들게 되었으니 참으로 대견한 일입니다. 특히 최근 몇 년 사이에 우리 방위산업은 눈부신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폴란드의 전차와 자주포, 전투기까지 팔았고 호주에는 자주포를 수출했습니다.
중동 지역 국가들도 우리 무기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폴란드 수출건만 해도 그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K2 전차 1000대, K9 자주포 수백 문, FA-50 전투기까지 합치면 수십조 원대의 계약입니다. 한 나라에 이렇게 큰 규모로 무기를 수출한 것은 우리나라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왜 폴란드가 우리 무기를 샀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성능이 좋고 가격이 합리적이며 무엇보다 빨리 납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럽의 다른 무기들은 주문하면 한참을 기다려야 하는데 우리는 비교적 빠르게 공급할 수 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우리 무기의 품질입니다. 이미 실전에서 검증된 기술들이고 현대전에 최적화된 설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K2 전차의 경우 자동장전 장치가 있어서 승무원이 3명만 있어도 운용할 수 있습니다. 다른 나라 전차들은 4명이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 말이죠. 이런 성과가 있었기에 차세대 전차인 K3를 개발할 여력이 생긴 것입니다. 수출로 벌어들인 돈을 연구개발에 재투자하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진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K3 같은 미래형 무기를 꿈꿀 수 있게 된 배경입니다. 일본 사람들이 놀라는 것도 무리가 아닙니다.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일본의 기술력을 따라가기에 급급했던 한국이 이제는 일본도 갖지 못한 첨단 무기를 개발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 육군의 주력 전차인 K2 흑표는 어떤 전차일까요? K3 이야기를 하기 전에 K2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아버지를 알아야 아들을 이해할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K2 흑표 전차는 2014년부터 우리 군에 배치되기 시작했습니다. 55톤급의 거대한 철갑 괴물이죠. 주포는 120mm 활강포를 사용하는데 이것이 얼마나 강력한지 아십니까? 2km 밖의 표적도 정확하게 명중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자랑할 만한 것이 자동장전 장치입니다. 사람이 손으로 포탄을 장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계가 자동으로 해주니까 더 빠르고 정확합니다. 분당 10발 이상 쏠 수 있다고 하니 대단한 화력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K2는 산악지형이 많은 우리나라 특성에 맞게 설계되었습니다. 현가장치가 특별해서 차체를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언덕 너머의 적을 공격할 때 포탄만 살짝 내밀고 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적의 반격을 최소화하는 영리한 설계입니다. 방어력도 뛰어납니다. 복합장갑에 반응 장갑까지 갖춰서 적의 포탄을 효과적으로 막아냅니다. 설령 포탄이 맞더라도 승무원의 안전을 최대한 보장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K2가 있는데 왜 또 K3를 만들어야 할까요? 그것은 전쟁의 양상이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전쟁은 예전과 다릅니다. 드론이 날아다니고 인공지능이 전투를 분석하며 사이버 공격도 함께 이루어집니다.
K2는 현재로서는 충분히 강력하지만 2040년, 2050년에도 통할까요? 아마 어려울 것입니다. 디젤 엔진은 소음과 열을 많이 발생시킵니다. 요즘 나오는 첨단 탐지 장비로는 이런 신호를 쉽게 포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래 전장에서는 유인 전차와 무인 전투 로봇이 함께 싸워야 합니다. K2는 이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만든 전차가 아닙니다. 그래서 새로운 개념의 전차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K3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K3의 핵심 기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혁신적인 부분은 바로 동력원입니다. 기존 전차들은 모두 디젤 엔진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K3는 수소를 사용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수소차에 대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요즘 현대자동차에서 넥소라는 수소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휘발유나 경유 대신 수소를 연료로 사용하는 자동차입니다. 이 기술을 전차에도 적용하겠다는 것이 K3의 핵심 아이디어입니다. 수소 연료전지가 무엇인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수소와 공기 중에 산소를 화학 반응시켜서 전기를 만드는 장치입니다. 이 과정에서 나오는 것은 물뿐입니다. 매연도 없고 소음도 거의 없습니다. 환경에도 좋고 전투에도 유리한 것이죠. 하지만 처음부터 완전한 수소 전차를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기술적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대로템은 단계적 접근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하이브리드 방식입니다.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를 함께 사용하는 것이죠. 1200마력의 디젤 엔진에 300마력의 전기 모터를 더하면 총 1500마력의 출력을 낼 수 있습니다. K2가 1500마력이니 성능은 비슷하면서도 더 효율적인 것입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시내 저속주행에서는 전기 모터만 사용하고 고속주행이나 힘이 많이 필요할 때는 엔진과 모터를 함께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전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찰이나 이동 중에는 조용한 전기 모터로 움직이다가 전투 상황에서는 디젤 엔진까지 가동하는 것이죠. 두 번째 단계는 2040년경을 목표로 하는 완전한 수소 전차입니다. 디젤 엔진을 완전히 없애고 수소 연료 전지와 전기 모터만으로 움직이는 전차입니다. 이렇게 되면 정말 조용하고 깨끗한 전차가 탄생하는 것입니다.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 수소를 저장하는 탱크의 안전성 문제, 연료 전지의 내구성 문제, 전투 중 손상 시의 위험성 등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습니다. 하지만 현대자동차 그룹이 이미 수소차로 쌓은 노하우가 있으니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수소와 전기를 사용하는 K3 전차가 가져올 변화는 상상 이상입니다.
단순히 연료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 전차 운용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장점은 은밀성입니다. 전통적인 디젤 전차는 엔진 소리가 매우 큽니다. 멀리서도 들립니다. 또한 뜨거운 배기가스가 나오기 때문에 적외선 감지기에 쉽게 포착됩니다. 밤에 열화상 카메라로 보면 디젤 전차는 환하게 빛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전기 모터로 움직이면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도서관처럼 조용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열 발생도 훨씬 적습니다. 적의 탐지를 피하기가 훨씬 쉬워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스텔스 전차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항속거리입니다. 하이브리드 방식을 사용하면 연료 효율이 크게 향상됩니다. 같은 양의 연료로 더 멀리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전투 중에 연료가 떨어지는 것만큼 위험한 일도 없습니다. 항속거리가 늘어나면 작전의 자유도가 크게 증가합니다. 세 번째 장점은 전력 공급입니다. 현대 전차는 각종 전자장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레이더, 통신장비, 컴퓨터, 센서 등이 모두 전기를 필요로 합니다. 기존 전차는 별도의 발전기를 돌려서 전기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하이브리드 전차는 자체적으로 강력한 전력을 생산합니다. 전기 모터를 돌리는 그 전력으로 모든 전자장비를 충분히 가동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미래에는 레이저 무기나 전자기 무기 같은 것도 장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무기들은 엄청난 전력을 필요로 하는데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라면 가능합니다. 네 번째 장점은 정비성입니다. 디젤 엔진은 구조가 복잡하고 고장이 잦습니다. 오일도 자주 갈아야 하고 필터도 교체해야 합니다. 전기 모터는 훨씬 단순합니다. 고장도 적고 정비도 쉽습니다. 군대에서는 이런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장점은 환경입니다. 군대라고 해서 환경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평시 훈련 중에는 환경 문제가 민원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수소 전차는 물만 배출하니까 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 모든 장점들이 합쳐지면 K3는 단순히 K2보다 조금 나은 전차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무기 체계가 되는 것입니다. K3 전차의 또 다른 핵심은 인공지능입니다. 요즘 세상에 인공지능이 들어가지 않는 곳이 없지만 전차에도 인공지능이 탑재됩니다. 그것도 아주 고성능의 인공지능이 말입니다. 인공지능은 전차의 두뇌 역할을 합니다. 주변 상황을 빠르게 분석하고 위협을 식별하며 최적의 사격 해법을 계산합니다. 사람이 하기에는 너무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계산을 순식간에 해내는 것이죠. 예를 들어볼까요? 적 전차를 발견했다고 칩시다. 인공지능은 즉시 그 전차의 종류를 식별합니다. 어디가 약점인지 분석합니다.
바람의 세기와 방향, 온도, 습도 같은 기상 조건을 고려합니다. 그리고 명중률이 가장 높은 조준점을 계산해서 포수에게 알려줍니다. 이 모든 것이 몇 초 안에 이루어집니다. 더 놀라운 것은 다중 표적 처리 능력입니다. 여러 대의 적 전차나 장갑차가 나타났을 때 어느 것을 먼저 쏴야 하는지 우선순위를 정해줍니다. 가장 위협적인 표적부터 제거하는 것이 전투의 기본이니까요. 또한 인공지능은 아군과의 협력도 관리합니다. 다른 K3 전차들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고 전장 상황을 통합적으로 파악합니다. 한 대가 발견한 적 정보를 모든 아군이 즉시 알 수 있는 것이죠. 마치 벌떼가 하나의 생명체처럼 움직이는 것과 비슷합니다. 무인 전투 로봇과의 협업도 중요한 기능입니다. 미래 전장에서는 사람이 탄 전차와 무인 로봇이 함께 싸울 것입니다. K3의 인공지능은 이런 무인 로봇들을 지휘하고 통제하는 역할도 맡게 됩니다. 위험한 정찰 임무는 로봇에게 시키고 주요 전투는 K3가 수행하는 식입니다. 스텔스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소음과 열 감소 외에도 레이더 반사를 줄이는 기술이 적용될 것입니다. 전차의 외형을 매끄럽게 만들고 레이더파를 흡수하는 특수 도료를 바르는 방법 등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물론 전투기만큼 완벽한 스텔스는 어렵습니다. 전차는 워낙 크고 무겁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탐지를 어렵게 만들면 그만큼 생존성이 높아집니다. 전투에서 먼저 발견하고 먼저 쏘는 쪽이 압도적으로 유리하니까요. 그렇다면 K3는 미래 전장에서 어떤 모습으로 활약할까요? 전문가들이 그리는 시나리오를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2040년대의 어느 날 전투가 시작됩니다. K3 전차들은 조용히 전진합니다. 디젤 엔진을 끄고 전기 모터만으로 움직이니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적의 탐지 장비도 K3의 낮은 열 신호를 놓칩니다. 인공지능이 주변을 감시하다가 적을 발견합니다. 즉시 모든 아군 K3에게 정보가 공유됩니다. 동시에 드론 몇 대를 띄워서 적의 후방을 정찰합니다. 이 드론들은 K3의 인공지능이 직접 조종합니다. 적진의 배치가 파악되자 인공지능이 최적의 공격 계획을 수립합니다. 어느 전차가 어느 표적을 공격할지, 어느 경로로 접근할지 모두 계산됩니다. 지휘관은 이 계획을 검토하고 승인만 하면 됩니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여러 대의 K3가 동시에 포문을 엽니다.
인공지능의 정밀한 계산 덕분에 명중률이 매우 높습니다. 적은 어디서 공격이 오는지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 당합니다. 일부 적이 반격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K3의 능동방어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날아오는 미사일을 레이더로 포착하고 요격 미사일을 발사해서 공중에서 격추시킵니다. 설령 일부가 명중하더라도 강력한 장갑이 승무원을 보호합니다. 전투가 격렬해지자 K3들은 디젤 엔진까지 가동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최대 출력으로 빠르게 기동합니다. 우회 기동으로 적의 측면을 공격하고 순식간에 전세를 뒤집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승무원의 부담은 크게 줄어듭니다. 인공지능이 대부분의 판단과 계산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승무원은 최종 결정과 중요한 판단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피로도가 낮으니 더 오래, 더 효과적으로 싸울 수 있습니다. 또한 수소 연료 덕분에 보급 부담도 줄어듭니다. 항속거리가 길어서 자주 연료를 보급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고장도 적어서 정비 시간이 짧습니다. 더 많은 시간을 전투에 투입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K3가 그리는 미래 전장의 모습입니다. 단순히 강한 전차가 아니라 똑똑하고 은밀하며 효율적인 전차. 그것이 K3입니다. 여러분, 오늘 K3 전차에 대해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K3는 아직 개발 초기 단계입니다. 실물이 나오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전문가들은 2030년대 중반쯤이면 첫 시제품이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실전 배치는 그보다 더 늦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서두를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런 꿈을 꿀 수 있다는 사실 자체입니다. 불과 50년 전만 해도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외국 무기를 사오는 것도 돈이 없어서 쩔쩔매던 우리가 이제는 세계 최첨단 무기를 스스로 설계하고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세대가 흘린 땀의 결과입니다. 밤낮으로 공장에서 일하고 연구실에서 고민하며 시험장에서 실패를 거듭했던 그 모든 노력이 지금의 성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자랑스러워해도 됩니다. 젊은 세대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선배들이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말입니다. 그래야 그들도 자부심을 가지고 더 좋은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물론 우리 앞에는 여전히 많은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북한의 위협은 계속되고 있고 주변 강대국들과의 경쟁도 치열합니다. K3 같은 첨단 무기를 개발하는 것은 우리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노력입니다. 평화가 최선입니다. 전쟁은 없어야 합니다. 하지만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는 강한 힘이 필요한 것도 현실입니다.
로마 시대의 격언이 있지 않습니까? 평화를 원하거든 전쟁을 준비하라. 슬픈 진실이지만 여전히 유효한 말입니다. K3 전차가 실전에 배치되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그 전차가 실제로 전투를 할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그저 있다는 것만으로도 적들이 함부로 하지 못하게 만드는 억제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든 우리나라의 과학자들, 엔지니어들, 그리고 현장 기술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노고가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자랑스러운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기술과 성과를 소개하는 영상을 계속 만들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